자, 오늘은 마태복음 6장 11절 일용할 양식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그래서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기도하래요. 자, 일용할 양식이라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은 내일의 양식, 또 날마다 필요한 양식, 또 영어 성경에 보면 데일리 브레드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매일 필요한 빵을 달라 이거죠. 이 양식을 달라고 기도하라. 기도. 구하라는 얘기죠. 구하라는 얘기. 그러면 양식을 주시는 주체는 누구냐? 하나님이다 이거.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니까 어떻게 해야 받느냐면은 반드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응답을 해. 기도의 응답이 돼야 양식을 받는 것이다. 자, 그럼 성경에서 말하는 이 양식은 그럼 어떤 양식을 얘기하는 거냐? 우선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상식적으로 보면은 그럼 이 양식을 날마다 달라는 것은 말 그대로 우리의 혈과 육이 살기 위해서 필요한 양식을 우리는 육의 양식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이 몸이 살기 위해서 필요한 양식은 이걸 육의 양식이라고 그런다. 그러면 성경에서 오늘 마태복음 6장 11절에서 일용할 양식, 또 내일도 필요한 양식, 날마다 필요한 양식, 이 양식은 그럼 어떤 양식을 얘기하느냐? 이 혈과 육에 대한 양식이 아니라 영혼의 양식이다. 영혼의 양식. 영혼의 양식. 그러면 이 육의 양식도 매일, 데일리, 매일 먹어야 육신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이고, 좀 더 나아가서 영혼의 양식도 매일 먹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매일 먹어야 너의 영혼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형상과 모양으로 유지할 수 있다. 그러니까 매일 먹어야 하나님이 원하는 형상과 모양으로 유지를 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네? 그래서 이치는 똑같은 거예요. 이치는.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마태복음 6장을 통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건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먼저 영혼의 양식을 구하면 이 육의 양식은 구하지 않아도 주는 것이라고 그랬어요. 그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때 대부분 사람들이 매일 양식을 위해서 일하는 것은 이 육신의 양식이죠. 그렇죠? 예. 이거는 우리가 이렇게 세상 사람들 이런 얘기 하잖아요. 세상에서 사는 사람들은 매일 일을 해. 뭘 위해서? 육의 양식을 구하기 위해서. 그래서 육의 양식을 먹고 혈과 육, 몸이 매일 유지가 된다는 얘기죠. 그럼 더 나아가서 하늘나라 사람들도 매일 일을 해야 된다. 뭘 위해서? 영혼이 살기 위해서 매일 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과연 오늘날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고 총체적으로 그런 사람을 기독교인이라고 그러죠. 그럼 기독교인들도 어떻게 보면 매일 영혼의 양식을 구합니까? 매일 이 육의 양식을 구해요? 매일 육의 양식을 구하는 게 실상이잖아요. 매일 이 양식을 구하라는데 구하지 않으면 이거는 불순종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마태복음 6장 27절에도 요한복음 6장 27절이죠. 거기에 보면은 자, 예수님을 임금 삼으려고 그래서 그 왜 그러냐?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니까는 아, 저분을 왕으로 살면은 매일 먹고 사는 데는 부족함이 없겠다, 이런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자기를 왕으로 삼고자 하는 것을 예수님은 눈치를 채고 이 육신의 양식을 바로 뭐라냐면 이거는 썩는 양식이라 그랬어.
썩는 양식이다. 그래서 이 썩는 양식을 위해서 매일 일하지 말고 영혼의 양식을 썩지 않는 양식이라는 거예요. 이 양식을 위해서 일하라. 그러면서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그랬어요. 그러면 인을 쳤다는 얘기는 계시록에도 인 맞은 자 14만 4천이 있다 그러죠. 인을 맞았다 그러면 얼뜻 말 표현은 그래서 새기는 걸로 알아. 이렇게 새기는 걸로. 어? 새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표시해놨다는 얘기예요. 구별해놨다는 거예요. 세상 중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표시한 것을 인을 쳤다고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걸 잘못 알아들으면 인을 쳤다 그러니까 이렇게 뭐 생각과 마음에 기록을 한다, 이렇게 기록, 이게 새겼다 이렇게 생각을 해. 그러니까 성경에도 표현은 그렇게 해놨어요. 그러니까 그 말을 오해해서 자꾸 성경을 읽고 되풀이해서 읽고 외우는 줄 알아. 그 외우는 게 아니라 영혼에다가 표시를 해놨어. 영혼에다가 구별해서 너는 내 것이라고 구분을 해놓고는 하나님이 표시하고 구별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영을 준 거야. 저 영을 준 거라는 얘기예요. 이걸 고린도후서 1장 22절에는 바로 뭐냐, 인을 치고 보증으로 성령을 줬다 그런 거예요. 예? 그러니까 결국은 바로 뭐냐, 표시된 사람, 구별된 사람은 영이죠. 그렇죠? 표시되고 구별된 사람은 사람이라고 겉은 이런 혈과 육이라도 이 사람의 속은 뭐예요?
영.
영이야. 그러면 결론적으로 하나님은 사람을 뭐라 그러는 거예요? 영. 그래서 우리가 이 말을 오해해서 요한복음 6장 27절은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그래가지고 2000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 자꾸 생각을 해. 그분만 생각을 하는데 도리어 예수님은 사람이 영이라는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오신 거야.
사람이 영이라는 걸. 그런데 그 예수가 가로막아서, 사람들은 자기가 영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자기가 가야 너에게 유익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내가 가야 너희가 정신을 차리겠구나. 내가 가야 너희가 영인 줄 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요 영인 사람의 입장에서는 예수님 같이 똑같이 말하는 거예요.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뭐 치신 자다. 이렇게 똑같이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이게 신앙 고백이에요. 우리는 인자 그러면은 예수 그리스도만 생각을 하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로 너머를 못 보는 거야, 사람들이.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너머를 보기 위해서 당신이 이렇게 피해 주는 거예요. 그걸 가신다 그러는 거야. 그러면 그걸 아는 사람은 사람이 영이라는 걸 아는 거야. 그런데 사람이 어떻게 되냐면 예수를 믿지 않으면 사람이 무엇이 돼 있어요? 육이 되어 있잖아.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할 때 육으로 창조하는 게 아니라 무엇으로? 영으로. 그러면 요한복음 4장 24절에 하나님은 영이시다 그리고 고린도후서 3장 17절에 주는 영이시다 그랬어요. 그러면 사람도 뭐가 되는 거예요? 영이야. 그러니까 욥기서에 보면 사람이 영이라고 말을 한 구절이 있어요. 사람이 영이다. 그러면 비로소 우리가 이렇게 영이 될 때 하나님, 예수님, 영이 된 사람이 하나 된 거죠. 그러면 이렇게 될 때 그날이 된 거야. 그날에, 그러니까 요한복음 14장 이하에 보면은 그날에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하나님이 내 안에 있는 것을 알리라 그랬죠? 그러면 그날이 언제 되느냐? 사람이 무엇이라는 거?
영,
영이라는 걸 알 때. 자, 그러면은 요렇게 썩는 양식을 구하지 말고, 그러면 이렇게 육신의 양식을 구하지 말고 영의 양식을 구하게 되면 산다는 얘기죠. 그러면 사는 게 바로 뭐가 사는 거예요?
영,
영혼이 사는 거예요. 영혼이. 그런데 그 영혼을 양식을 위해서 어떻게? 매일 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폭식을 한다. 무슨 일주일에 한 번씩만 먹는다 그러면은 그 영혼이 파리한 영혼이 되겠죠? 그렇죠? 예. 하나님 보실 때 곧 죽어가는 영혼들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도 그 말을 했잖아요. 이사야 55장 1절에서 3절 가서 이사야 55장 1절에서 3절 시작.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그러니까 목마른 자들아 와라. 그러면은 무슨 얘기냐면 영혼이 목말라 있다 이거야. 목말라. 비유하면은 영혼의 양식에 굶주려 있다는 얘기예요. 어? 그런 사람 알아. 그런 사람. 그러면서 2절 보세요. 2절에 뭐라 그러는가? 시작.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나를 청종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마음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네. 배부르지 못하게 할 것을 위해서 은을 달아주고 있다. 그럼 이걸 만약에 하면 이거 이 양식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기름지지 않다. 그래서 우리가 육적인 양식을 먹어도 무슨 뭐 요새 뭐 너무 잘 먹어가지고 채소를 먹는다 그러지만은 채소를 먹으면은 기름기가 안 들어와가지고 기름지지 않다 그래. 이런 거와 같처럼 우리의 영혼도 뭔가 내가 신앙생활을 하는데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없으면 기름지질 않은 거예요. 확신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생기면 그 사람은 기름진 양식을 먹는 거죠. 그렇죠? 기름진 양식을 먹는 거야. 그러니까 믿긴 믿는데 이거 뭘 확신이 없어. 그러면 지금 어떤 입장이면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해서 은을 달아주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생겨. 그럼 그 사람은 기름진 양식을 먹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번 보세요. 3절 시작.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 내게 나와 들으라. 그러면 너희 뭐가 산대요? 예, 들어라.
들어라. 그러면 영혼이 산다. 근데 여기서 들어라는 것을 오해하는 거예요. 들어라 하는 얘기는 여기서 뭘 들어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라. 그래서 말씀이 양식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그건 한 50%밖에 안 되는 거예요. 말씀이 양식이다 그러면 그건 그림의 떡이야. 그림의 떡. 들어라 그러면은 이해로 알면은 이건 50%요. 들어라 그러면 이게 바로 순종, 내 말을 순종하라는 얘기예요. 예. 내 말을 순종하라 그러면 너희 영혼이 산다 그러면 순종이라는 건 내 말대로 살아라 이거요. 예. 살아라. 그러면 너희 영혼이 뭐 한다고요? 산다. 내 말대로 살아라. 그러면 너희 영혼이 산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양식이다 이런 사람들은 그림의 떡이라는 얘기는 무슨냐면 말씀이 감춰진 거야. 양식이 감춰진 거야. 그래서 계시록 2장 7절이나 계시록 2장 17절에 보면은 이긴 자에게는 감췄던 만나를 준다 그러죠?
네.
버가모 사자에게 계시록 2장 17절에 이기는 사람은 감췄던 만나를 준다는 얘기는 이긴다. 그래서 이긴 자 이런 얘기잖아요. 이긴 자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내는 게 바로 이긴 거야.
음.
그리고 왜 이겨야 되냐면은 우리 마음에 두 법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육체의 법과 하나님의 법이 싸운다 그랬죠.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순종하고 이렇게 살아야 되는지, 이게 내가 육신적으로 살아야 되는지 하고 육체의 법이 두 법이 싸워요. 그러면 예를 들어 이 눈을 뜬 사람은 보이는 육을 살리는데 혈안이 돼 있지 보이지 않는 영혼을 살리는데 혈안돼 있지 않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런 사람, 이게 육의 말을 듣는 거 이건 진자야. 그러니까 비유하면은 육신적인 것은 이게 욕심이라서 내 안에 이 육이 있어서 나를 미혹하죠. 그렇죠? 미혹하는 거예요. 이거를 어리석은 사람들은 바깥으로 빼가지고 비유하면은 육신의 사고가 짙은 사람들이 이 우리를 미혹한다 이렇게 알아. 그는 겉에 속한 사람들이고, 그 미혹자는 어디에 있느냐면 개개인 각자 심령 안에 미혹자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육신 안에 육신의 욕심이 퍼센트가 높은 사람은 겉으로 겉에 외모에 육신적으로 이끄는 사람들한테 딸려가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내 마음이 욕심을 배제하면은 이 겉에서 외모로 육신적으로 끌고 가는 사람한테 안 딸려가고, 그래서 중심을 잘 잡으라 그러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항상 내 안에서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도 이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야고보 한번 가서 보세요. 1장 14절. 야고보서 1장 14절 시작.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네, 자기 욕심에 끌려서 미혹되는 거라 그러죠? 그게 무슨 욕심이냐? 육신의 법, 육체의 법, 육체의 법이 욕심이야. 여기에 미혹되는 거요. 그래서 로마서 7장 15절 이에 사도 바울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내가 한 법을 깨달았느니 내 지체 속에 육체의 법과 하나님의 법이 있어서 싸운다 그러죠?
네.
예. 그래서 싸워서 이긴다는 건 바로 뭐냐? 육체의 법을 가지 않고 하나님의 법을 쫓는 게 뭐 하는 거예요? 이걸 무슨 뭐 일곱 머리 열 뿔하고 싸워서 <laughs> 이겼다고 하는 거는 코미디 하는 거고, 그럼 만약에 일곱 머리 열 뿔하고 싸웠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이런 육신의 욕심이 겉으로 나타난 사람들이죠.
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얘기를 하면 이끌려 가는 거야. 예. 그건 겉에 속한 사람들이고, 이미 내 안에서 싸움에서 졌기 때문에 외모에 그런 사람들한테 쫓겨가는 거예요. 그럼 다시 말해서 이겼다는 얘기는 고린도후서 2장 12절 13절 14절에 보면 그리스도 안에서 넉넉히 이기느니라 그랬어.
네.
응? 네. 그리스도 안에서 넉넉히 이기느니라. 그러면 그리스도는 진리죠?
네.
진리를 그리스도라고 하는 거예요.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이죠.
네.
그러니까 말씀 안에 있는 사람이 뭐 하는 거예요?
이긴
이긴 사람. 그래서 계시록 2장 17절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린 사람들에게는 성경을 다 찾아줘야 돼. 그래서 성경을 찾다 보면 이렇게 구절 찾다 보면 몇 구절 가지고 설명하려면 진도가 안 나가요. 근데 사람을 아이러니하게 미혹하려면 성경을 찾아서 읽히면 돼. 자기가 알려서 그 구절에 걸려 넘어져. 에? 예, 의도하고자 하는 대로 끌려가잖아. 그래서 말씀이 감춰졌다. 이러니까 비유로 감춰졌다. 그 비유를 풀어야 먹는 거다 이러잖아요. 이기는 사람에게는 감췄던 만나를 주어 먹게 한다는 얘기는 바로 이긴다는 건 말씀 안에 있는 게 이기는 거죠.
네.
예?
네.
말하자면 일곱 머리 열 뼈는 내 욕심하고 싸워서 이겼다는 얘기예요.
음.
예. 그래서 말씀 안에 있는 것이 이겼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먹는다는 얘기는
음.
자, 말씀의 행위를 자기가 먹는 거야.
음.
말씀의 행위를 자기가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의 행위가 나오지 않는 사람에게는 양식을 못 먹으니까 비유로 감춰졌다는 얘기죠.
네.
이 말이 비유로 써여졌기 때문에 이 말이 무슨 뜻인지 못한다. 그러니까 그게 미혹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찌질이니까 거기에 다 넘어가는 거야. 이게 무슨 뜻인지 알아? 모르지? 말씀이 양식이야. 말씀을 이해해야 돼. 알아먹어야 돼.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웬만한 사람은 그 덫에 걸려서 사냥꾼의 먹잇감이 되는 거예요. 감추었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다는 얘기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위로 가야 그 말씀이 나의 영혼의 양식이다 이런 얘기예요. 어? 자기가 한 행위가 내 영혼의 양식이야. 그러니까 행위가 없으니까는 못 먹는 양식이죠.
네.
그렇죠? 행위가 없으면 그림의 떡이라는 얘기예요. 못 먹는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아무리 비유를 풀어도 행위가 없으면 자기는 먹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먹은 거예요, 못 먹은 거예요? 그러니까 못 먹었으니까 그 영혼은 죽어있죠. 그러니까 말로는 무슨 영혼이 살았다 그러지만 그들은 전부 어디에? 육에 속한 거예요. 사망당한 사람들이요. 예? 그거 한번 보세요. 15절 가서 보세요. 1장 15절.
야고보서 시작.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고. 예, 그러니까 죄라는 건 믿지 않는 거 아니겠어요? 이건 사망을 난 사람들이다. 죽었다 이거야. 죽었는데 뭐라 그러냐면 살았다 그러죠. 죽었는데 살았다 그러니까는 이게 제정신이 아니죠. 그래서 감춰졌다는 얘기는 그 말 안에, 그리스도 안에, 진리 안에, 말씀 안에 있지 않으면, 각자가 행위가 없으면 그 말씀을 먹지 못하기 때문에 뭐 했던 거? 감춰졌다. 이거를 계시록에 가서 비유로 돼 있다고 해서 비유도 풀지 못하면은, 이 양식을 못 먹는다 그래서 비유를 풀어서 이 말씀이 이 뜻이다 저 말이 저 뜻이다를 가지고 그들은 양식을 먹는 줄 알고 있어.